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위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오늘까지 우리 너무나 연약한 우리지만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부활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을 하셔서 우리와 함께 움직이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래도 목사가, 장로가, 집사, 예수님 믿는 자, 성도, 신, 그리고 형제자매로서 지금 계시는 거예요. 부활을 해주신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왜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을 있게 하시며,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가지고 얻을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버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마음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엄청난 사랑. 그냥 놔둬도 되는데 우리의 책임인데. 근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용서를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는 우리들은 지금 우리는 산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이것이 뭐냐면 우리의 영과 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살아있는 상태, 그리고 삶의 목적과 목표를 확실히 알게 살아가는 자로 삼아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랑 형제들. 다 성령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뭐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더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뻐하는 일이 하겠다라는 것이 우리의 목표 아닙니까? 예수님의 기뻐하지 않는 일이 하면 미안해서 회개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의 목표, 어, 목적 아주 정확하게 되었습니다. 삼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목표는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다가 예수님을 준비해 주셨던 나의 집으로 돌아가서, 들어가서, 곧자로 들어가서 거기서 영원토록 형제자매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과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예요. 자, 이 목표가 아직도 정확하게 모르는 분은 걱정 필요 없습니다. 가까이 가게 되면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지난번에 우리가 사랑하는 요코하마 조로교회, 야, 요코하마 장로교회, 이 지금 기리바타케 교회 토카, 토카 목사님 기억하시죠? 토카 목사님 돌아가셨습니다. 구십오 세로 돌아가셨는데 토카 목사님은 칠십 년 동안 목사로 일하셨습니다. 칠십 년 동안이에요. 그리고 삼 년 전, 사 년 전까지도 목회를 하고 계셨어요. 목회를. 일본은 은퇴가 없기 때문에 구십일 세라도 목사로서 설교를 매주할 수 있, 하고 계셨습니다. 아주 힘이 있고 많이 연약한 분도 많이 있었지만 아주, 아주 힘이 있고 설교도 힘이 있고 또 연약한 사람이 차별을 받으면 얼마나 화를 내시는지 그 거룩한 화, 화를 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 목사님 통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 목사님이 구십일 세, 구십오 세까지 끝까지 순종하고 예수님이 순종하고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겠다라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예수님이 계속 주시는 것입니다. 삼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토카 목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되신지 아세요? 그 하늘에서 예수님이 내려오셨다 하는 거예요. 아, 야, 이런 분, 이런 분 계세요. 하늘에서 예수님이 내려오셨다. 근데 사모님은 아, 금꾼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다시 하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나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데리고 가신다라는 걸 아시고 가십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이 목사님을 통해 목사님을 도와주시고 에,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산 소망을 있게 지켜주시는 겁니다. 이거를 잊어버리면 이 세상에서, 이 나쁜 세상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혹시 사랑하는 형제자매 지금 헤매고 계신다면 그냥 주님께 부탁하시면 됩니다. 주님, 저는 헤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가라, 걸어가야 되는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수님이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 알았다. 이렇게 도와주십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clears throat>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 에, 간직하신, 간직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뭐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을 잇는 인생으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목표는 뭐냐면 하늘나라에 가는 거. 하늘나라에 가면 예수님이 준비해 주셨던 집이 있습니다. 그 집으로 들어가서 영원토록 삽니다. 삽니다. 완벽한 몸을 가지고. 근데 그거를 산소만을 가지고 그거를 기다리는 거 있지만 한 명도 내 재산 얼마 있을까? 빨리 하늘에 가야지, 가, 하늘나라 가야지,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기뻐하는 것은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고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하고 있느냐, 어디 나라에서 왔느냐, 어디 가족 출신이냐, 너의 가족 어떻게 어떤 모양이냐, 이런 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영향이 있습니다. 사는 형제자매. 그렇잖아요. 우리 세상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안 계셔서 고생했던 분이 얼마나 그 상처 때문에 계속 눈물 흘면서 사십니까? 자신감 없습니까? 두려워합니까? 그런 것처럼 여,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런 것처럼 어, 어디서 나와서 어디에 속, 속한 사람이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우리는 마지막까지 절망하지 않고 인생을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 일본 사람, 그거를 떠나, 남자, 여자, 그거를 떠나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 그거를 잘 아시고, 그리고 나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한국 사람으로 일본에 살고 있다. 엄마로 있다. 이거 이 순서로 살아가시면 우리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능력이 나옵니다. 자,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소망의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써있잖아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안을 믿음 안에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오 절, 오 절.
너희가 말, 말세에 나타내기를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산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일매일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인생 사는 것이. 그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때 우리의 힘이 필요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고요. 어떻게 도와주시냐? 우리의, 우리를 믿음으로 도와주십니다. 믿음으로 지켜주십니다. 사랑 형제자매 안에 있는 믿음을 성장시켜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그냥 다 정리해서 도와주시는 거 아니라 주변에 변함이 없는데 우리 믿음이 성장돼서 이겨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 형제자매, 그것, 그런 인생 아니었습니까? 문제 그대로 있고 어려움이 그대로 있어요. 이제 어려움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거를 그냥 피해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 아니라 그거를 넘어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게 후서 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주는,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의 부활의 은혜와 소망을 우리들 가운데 새롭게 부어주시고 주님이 우리들의 영, 영혼과 마음을 채워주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